할렐루야. 만일 우리가 사는 공간에 교회 안이든 집이든 아니면 회사든 창문이 하나도 없는 밀폐된 공간에 산다면 굉장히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어디나 창문이 있어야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고 햇빛이 들어오고, 그리고 그야말로 공기가 잘 소통됨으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밀폐된 공간에 있다면 식물이든 동물이든 사람이든 견디기 힘들고 어려워지는 것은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도 가장 중요한 것이 창문이 있다는 거예요. 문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이 문은 어떻게 열려지는 것인가? 오늘 이 본문 27절을 우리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27절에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믿음의 문이 열려졌다는 거죠. 우리가 가끔 마음 문을 여세요. 그리고 마음의 문, 믿음의 눈은, 믿음의 문이 눈에 보이는가요? 안 보이지요. 마음도 눈에 보이지 않고 믿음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인데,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았다. 이것을 전체 모든 사람들에게 보고를 하게 됐어요. 오늘 이 본문은 루스드라에서 나면서부터 한 번도 일어서 본 적이 없는 이 환자를 바울이 그에게 주목하여 가만히 보니까 일어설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하자말자 그가 일어나서 걷는 큰 사건을 통해서 루스드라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되고, 거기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내러 올 정도로 놀라운 일이 벌어지자 유대인들은 큰일 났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사람들을 충동해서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니라. 여러분이 좋은 일 했고 축복받은 일을 했는데 사람을 나쁘게 충동해가지고 돌을 들어가지고 사람을 쳐서 바울이 이제 죽은 줄 알고 얼마나 맞았던지 죽은 줄 아니까 그냥 시체처럼 드러누웠겠죠. 그러니까 이걸 시외로 끌어냈다. 그러니까 이 고난이 여러분 얼마나 힘든 고난이 있었어요. 뭐 우리 요즘 전도한다고 돌에 맞아서 이렇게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돌에 맞아서 죽은 줄 알고 끌어냈는데 제자들과 사람들이 큰일 났다, 이제 죽었냐 살았냐고 다 둘러서 있는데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가 툴툴 털고 일어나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야, 이거 살아났네. 근데 살아나자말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믿음에 굳게 서 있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예수 믿는 삶은 축복받고 잘되고 뭐 형통하고 이럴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이 복음이 전해지는 과정에서는 많은 환난도, 예수를 믿기까지 수많은 어려움의 고난도, 눈물도, 외로움도, 아픔도 있다는 것을 지금 바울 사도를 통해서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온 집안이 다 좋아지고 뭐 어떻게 되고 어떻게, 그러나 사단의 공격도 집요합니다. 끝까지 놓치지 않아요. 공격합니다. 사단은 교만의 영이고 시험의 영이고 원망의 영이고 불순종의 영들이 역사하여 교만의 영 잠언서 16장 18절, 시험의 영 미혹하고 시험의 영 마태복음 4장 8절, 원망의 영 에베소서 4장 21절부터 22절, 불순종의 영들 갈라디아서 4장 6절에서 9절에 보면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사단이가 복음을 전하거나 우리가 예수 열심히 믿으려 하면 집요하게 공격을 한다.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끝까지 욥에게 달려들고 끝까지 한 것처럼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을 수도 있다. 예수 잘 믿는다는 것, 직장에서 어떨 때는 왕따 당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어떨 때는 집안에서도 아주 힘들고요. 또 거래를 해보면 술 한잔 먹고 이야기하면 아주 쉽게 풀리고 접대도 쉬운데 이거 그냥 예수 믿기 때문에 참 하기가 아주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많은 환난과 어려움을 겪고 난 뒤에, 질고를 겪고 난 뒤에 때로는 사단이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확 부어요. 욥처럼. 그러니까 싹 여러분 주님 앞에 돌아오도록 그냥 싹 경제적으로 어렵도록 물질을 싹 거둬요.
차비도 없을 때 있어. 정말 다른 사람한테 창피할 정도로 어려운 고난과 눈물도 있어요. 예수 믿는다고 다 잘 되고 축복받는다. 여러분, 잘 될 수도 있겠지만 그 과정을 겪는 시간은 많은 시간 고난과 눈물과 외로움과 아픔이 있어요. 저는 이 외로움과 고통과 아픔과 눈물과 경제적으로 오는 어떨 때는 건강의 위협을 당하게 될 때도 오는 이 모든 시련을 주의 은혜로 이겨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공격합니다. 그냥 두지 않습니다. 사단은 자기들의 할 일을 분명히 하면서 공격하고 고통을 줍니다. 이때 죽은 시체처럼 되어 있던 바울 사도가 일어나서 이제 성으로 돌아가서 계속 그 지역을 다니면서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머물러 있어라. 힘들고 외롭고 고통스럽겠지만 하나님의 은혜에 끝까지 붙어 있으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참에 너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이다. 이때 이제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우리가 이 어렵고 힘든 이 지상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의 은혜를 입은 삶은 결코 만만한 삶이 아니다는 걸 깨닫고, 여러분에게 찾아온 외로움, 눈물, 건강에 적신하고 있는 어려움, 경제적으로 정말 어찌할 수 없는 고통, 주님의 은혜로 믿음의 굳건히 서서 이겨나가야 할 것을 믿습니다. 오늘 마음의 문이 이방인들에게도 열렸다. 믿음의 문이 열렸다. 이 믿음의 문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역사로만 믿음의 문이 열립니다. 마음의 문이 그냥 열리는 게 아니고요, 마음의 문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만 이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돼요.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인데 주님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의 심령에, 저의 심령에, 가정 위에, 교회 위에, 우리가 있는 어디를 가든 어느 장소든 하나님의 성령께서 믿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지난 5월 16일 날 서울 강남노회에서 장로님들이, 우리가 소속된 노회가 서울 강남노회인데, 서울 강남노회에 소속된 교회 장로님들이 해마다 이제 회비를 거두어서 심장병 수술에 도와주는 것이 원래 5년째예요. 그래서 올해도 해마다 이제 장로님들이 조금씩 십시일반해서 300만 원을 심장병 수술하는 수술 비용으로 내어요. 저도 이번에 뭐 이야기는 들었지만 현장에 가보기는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현대 아산병원에 심장병 아이가 4살짜리 사내 아이가 김이준이라는 사내 아이가 심장병 수술을 했어요. 이만큼 찢어놨어요. 그래서 얘가 노예 장로님들이 심장병 돕게 하는 그 금액으로 국가에서 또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심장병 수술하는데 300만 원 하면 되는 거예요? 하니까 그 심장병 주선하신 분이요. 아, 안 됩니다 하더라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니까 아주 힘들고 가난한 집이니까 생활보호 대상자 증명 끊어오고 또 심장병 재단에서 추천하고 뭐 이런 거 하면은 30% 깎아주고 20% 깎아주고 깎아주고 깎아줘가지고 이게 300만 원으로 수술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그냥 하면은 심장병 수술하는데 최소 1,000만 원 이상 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집이 어디냐면 용인이에요. 용인에 사는 이 집은 심장병 수술할 형편이 안 되는 집. 월세. 거기다가 어머니도 아주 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현대 아산병원에 수술을 끝내놓고 이제 퇴원하는데 장로님 네 분들이 오시는데 이제 누가 목사님 대표로 가 누가 기도를 해줘야 되는데 노회장님이 바쁘시다고, 원래 제가 부노회장이니까 목사님 오실 수 있어요 하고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나 못 가는데 바빠가 그렇게 하려고 문자를 보내려고 막 쉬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장로님들은 돈을 내가 300만 원이라는 돈을 전부 십시일반을 해가 거둔데 너는 목사가 돼가 그 가서 심장병 환자한테 전도도 하고 아이 기도를 해야 될 거 아니냐는 그게 딱 오니까 거부를 못 하겠어요. 아, 제가 바쁜 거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어가 다른 일들을 좀 줄이고 그날따라 오후에 이제 가는데 오후 2시인데 아, 운전하러 갈라니까 잠이 왜 그렇게 옵니까? 눈을 못 뜨겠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관리 집사님 계시나 뭐 우리 부목사님 계시나 아무도 없어. 우리 부목사 보고 좀 더 한번 좀 시간이 부탁했더니요 3시까지 와야 된대요. 그럼 가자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차를 몰고 가는데 눈이 잠이 와가 도저히 안 돼. 때리고 때리고 오른쪽 두 번, 왼쪽 세 번, 이게 눈이 감기니까요. 한쪽 차를 몰고 가면서 이 눈이 안 감기도록 이렇게 열어가지고 열어가 운전했다니까. 그러니까 그 잠이 오는 거는 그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또 가는 시간은 그 환자가 이제 끌어내가 오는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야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문자는 계속 오네요. 어디까지 왔습니까? 어디까지 왔습니까? 나는 지금 눈을 요래가지고 가고 있는데. 그래서 마침 딱 들어가니까 딱 시간까지 도착했어. 그래서 이제 환자애 끌어내 가지고 이제 휠체어에 앉혀가 했는데 4살짜리인데 사내아예요. 이만큼 찢어놨어요, 심장을. 내가 보니까 교회 안 나가는 가정이고 예수 안 믿는 가정이에요. 그래서 조건 없이 이제 장로회에서 베푸는 거니까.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근데 얘가요, 눈도 안 마주치려는 거 있죠. 막 거부하는 거 있죠. 큰일 나서 심장병 수술에 기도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속으로 먼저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아이가 지금 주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거 수술했는데 이 애가 마음이 열려지게 하시고 믿음의 문이 오늘 말씀대로 열려지게 해주시고 눈이 열려지게 해주시라고 간절히 이제 기도하고 손을 안수하고 기도를 했어요. 막 이러던 애가 얼굴이 확 밝아져서 갑자기 이래 하면 이쪽으로 돌리고, 이래 하면 이쪽으로 돌리고, 이래 하면 이랬어요. 이거 뭐 할 수도 없던 애가 고개를 들고 막 방긋방긋 웃고 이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인증샷을 했는 겁니다. 사진 찍었어요, 이제. 전부. 그 이제 그 어머니는 전혀 교회고 예수고 모르니까 장로님들이 누가 전도할 줄 알았더니 다 뭐뭐뭐뭐 하세요. 우리 장로님 중에 한 분이, 키 큰 장로님 한 분이 교회 나가세요 그러더라고. 반응이 없어요. 아, 이래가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그랬어요. 어머니 잘 들으시라고. 이 아이는 가슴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세상 사는 날 동안 이 심장병 수술을 너가 4살 때 누가 하겠느냐? 서울 강남노회 장로님들이 어려운데 십시일반해서 이 수술을 해가지고 치료된 만큼 교회 나가고 예수 믿으십시오. 그래 집이 어딘지 모르 용인이래. 가까운 교회 나가시고 예수 믿으세요. 네.
들릴락 말락 해요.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는다니까 예수 믿고 교회 나가세요. 네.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다시 교회에 나가시고 예수 믿으십시오. 네. 이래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하고 내려와서 기쁨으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아마 이 아이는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일생 동안 목욕을 하거나 뭘 옷 갈아입을 때마다 위에서부터 심장을 이렇게 절개해서 이렇게 이만큼 열어놔는 거 꾸맨 게 보이니까요. 이게 무슨 상처냐 하면 예수의 은혜를 입은 상처일 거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믿음의 문은, 마음의 문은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해요. 막 피하던 아이가 막 싫어하고 막 짜증내고 하는 순간적으로 바뀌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이 들어갔기 때문에 나는 그렇다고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걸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로님들 제가 그랬어요. 너무 수고 많이 했다고. 정말 보람 있는 일을 했다고. 앞으로 우리도 더 열심히 도울 거라고 그랬어요. 그 어머니는 감격 그 자체예요. 여러분, 이 아이가 일생 동안 심장에 고통받고 아픈 걸 한순간에 수술을 했으니까요. 오늘 마음의 문, 믿음의 문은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합니다. 이 성령이 나타날 때요, 하나님의 성령이 믿음의 문에, 마음의 문에 나타날 때는 구원의 확신이 생겨요. 사람이 달라져요. 얼굴빛이 달라져요. 말하는 말이 달라져요. 마음 씀씀이가 달라져요. 삶 전체에 변화가 오게 돼 있어요. 구원의 확신과 삶의 변화가 동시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변하기 시작해요. 동시에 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면서부터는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요. 응답을 받게 되고 변화가 나타나게 되고 치유하게 되고 권능이 나타나게 돼요. 동시에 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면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요. 마음이 다쳤던 사람, 마음의 상처를 받은 사람, 외로움과 고통에 살던 이에게 바로 복음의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므로 확신으로 인해서 마음의 치유가 돼요. 두려움이 사라져요. 질병의 고통으로부터 주님이 어떨 때는 해방시켜줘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기운이 소생하고 회복되게 하고 열매가 열려지게 되는 이 놀라운 믿음의 문이 성령의 역사로 열려지기를 소원합니다. 어려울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성령이, 하나님의 성령이 믿음의 문을 여실 때는 몇 가지 역사하신데 바람같이 역사해요. 한순간에 들어와요.
한순간의 바람처럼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난 바람처럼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나타나기도 하고, 열왕기하 2장 11절에 나타나는 엘리야의 회리바람이 나타난 것처럼 순간적으로 믿음의 문을 여시고 성령이 들어와서 역사하셔요. 동시에 불같은 성령으로 가슴에 뜨거운 열기를 주세요. 더 열심히 전도하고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확신 속으로 한순간에 사람을 바꿔놔요. 동시에 세상 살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외롭고 힘든데 어떤 날 막 기도하다가 찬양하다가 영혼의 위로함을 얻는 생수와 같은 성령이 우리 영혼을 찾아와 부어주시는 거예요. 감사가 넘치며 눈물이 나며, 생수와 같은 성령이 뭐냐면요, 눈물이에요. 회개예요. 주님 감사하다고 막 손을 들고, 뭐 돌아보면 감사할 것도 없는데 지금도 죽을 지경인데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람이 생수와 같은 성령이 부어지면 부들부들부들해져요. 사람이 달라져요. 동시에 빛 같은 성령이 어두움을 확 들어오면서 빛 같은 성령이 오면은 컴컴했던 거, 숨기고 싶었던 이런 것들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해요. 나 전에 이렇게 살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사는 것이다 하고 어둠의 일을 버렸노라 고백하는 거예요. 칼빈이 그랬어요. 어거스틴이 그랬어요. 특히 어거스틴은 예전에는 여러분 아주 엉망진창이한 사람이었어요. 교회사를 보면 그 어머니 모니카가 하도 엉망진창으로 사니까, 예? 이 아들을, 어거스틴의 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어머니는 교회당에 자기가 앉아서 눈물로 기도하는 그 자리가 마루가 썩었다 할 만큼 기도를 했다 그래요. 드디어 어느 날 하나님의 성령께서 어거스틴을 찾아와요. 낮에와 같이 단정하고, 낮에와 같이 단정하고 술 취하지 마십시오. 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겁니다. 술 먹고 방탕하고 자기 마음대로 여자 데리고 살던 그 삶을 딱 정리해요, 어거스틴이. 그리고 당시에 수도원으로 들어가게 돼요. 이때 옛날에 같이 어울려서 술 먹고 놀러 다니던 수많은 친구들이, 여자들이 찾아와가 어거스틴, 천성이 바뀌면 오래 못 살아. 큰일 나. 막 그를 하는데 어거스틴, 어거스틴 불러요. 이때 어거스틴이 돌아보면서 유명한 이야기를 해요. 맞아. 나는 그 옛날의 어거스틴이지만 지금의 나는 다른 사람이야. 예수로 인하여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다. 내 과거는 어둠에 살았지만 난 지금부터 빛으로 사는 것이다. 이 어거스틴이 유명한 여러분 역사에 큰 획을 그었습니다. 바울 사도 어거스틴 그리고 칼빈에 이르는 바로 놀라운 교리를 형성하면서 기독교회의 하나의 큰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하죠. 저는 여러분과 제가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와 같이 어둠의 빛같이 때로는 외롭고 힘들 때 비둘기 같은 성령으로 위로해 주시고 찾아오시는 성령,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인치시는 성령, 이 성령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이 성령은 오늘 믿음의 문을 열게 하시고 마음의 문을 열게 하시는 성령은 언제 나타나냐? 회개할 때 나타나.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성령을 선물로 받아라. 기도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을 때는 마음이 강팍해져요. 저도 마찬가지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큰 감동으로 찾아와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부족합니다. 정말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게 맞습니다. 용서하십시오. 그럴 때 이 성령이 회개할 때 우리 마음을 부드러운 새 마음으로 바꿔줘요. 동시에 기도할 때만 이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해요. 마가다락방에 120문도에 역사하시던 성령도 전혀 기도에 힘쓰자 이 성령이 마음 문을 여시고 찾아오셨어요. 동시에 사모해야 돼요. 여러분, 이 성령 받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엘리야를 본 엘리사가 갑절의 영감을 내가 받기를 원합니다. 저에게도 이런 은혜를 한번 주세요. 그랬더니 엘리야가 너가 참 어려운 거 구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끝까지 매달리니까 엘리야에게 임했던 엘리사가 갑질의 영감을 구한 그대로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개할 때, 기도할 때, 사모할 때, 또 동시에 우리 오늘 찬양대 아주 영감 있는 찬양을 들려주셨는데 찬양할 때 다윗이 막 수금을 들고 찬양을 해요. 이 수금은 오늘 우리로 이야기하면 기타거든요. 막 찬양하는데 사울 왕에게 임했던 악신이 물러가더라. 찬양하는데 막 마음의 문이 믿음의 문이 열려지면서 하나님의 성령이 나타나는 역사가 나타나니까 저절로 악한 영들이 물러가는, 이 찬송할 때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동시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여러분처럼 말씀을 들을 때에 나타나고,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나타나고, 이 말씀을 그대로 행할 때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성령 강림 주일에 이 성령의 큰 축복과 권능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많은 사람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쭉 성경에 소개되는데, 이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된 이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믿음의 문과 마음의 문이 열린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아브라함, 갈 바를 알지 못하는데 본토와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성령께서 지시하죠. 또 요셉과 야곱에게 세상 모든 기근을 해결할 때 요셉에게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자 너와 같은 자가 없다. 바로 왕이 고백을 해요. 야곱 멀리 밧단 아람으로 가는데 꿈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에게 나타나시는. 동시에 모세가 출애굽기 3장에 보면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거룩한 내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라 할 때 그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겁니다. 여호수아, 옷니엘, 입다, 기드온, 다윗, 다니엘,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미가, 나훔, 온갖 선지자들이 전부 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더라. 그에게 임하셨더라. 구약에 나타난 모든 사람들이 성령 받은 사람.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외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역사하신다. 나는 내 뒤에 오시는 예수의 신들매도 감당할 수 없다. 이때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칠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엘리사벳이 성령 받은 사람, 사가랴가 성령 받은 사람이고, 시몬이 성령 받은 사람이고, 안나가 성령 받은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것을 미리 알고 계셨다.
신약 성경 후반부로 이제 사도행전으로 넘어가면 오순절에 120명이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성령을 경험합니다. 초대교회에 나타난 7 집사가 사도행전 6장 35절에 보면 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바울 사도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빌립 집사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이방인인 고넬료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쓸 때 밧모아섬에서 환상을 볼 때 그때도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한국 교회가 세워지고 이 명문교회가 세워져서 여기까지 오기는 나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으로서 주 예수여, 오늘도 더욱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우리가 회개할 때, 기도할 때, 사모할 때, 찬송할 때, 말씀 듣고 읽고 행할 때 이 성령이 오늘도 믿음의 문을 열게 하시고 마음의 문을 열게 하셔서 한 주간 세상에 나가서 성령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